똘빵이 잘 있었냐? 아, 너 뭐 했어? 아하, 털을 보니까 털갈이를 하는 것 같은데? 그러냐? 이게 왜 짖어? 할아버지를 보면. 그렇지, 엎드려야지. 엎드리세요. 엎드리라니까. 교육을 잊어먹었어요? 아, 얘가 너무 나대네. 힘이 너무 세가지고. 엎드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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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, 엎드리라니까 뭐, 씨. 그런 식으로 하지 말라니까. 앉아. 나대지 말고 앉으라니까. 엎드리지도 못하고 앉지도 못하고 다 잊어먹으면 어쩌란 말이야. 너무 새끼 때문에. 너희 아빠는 저기서 저렇게 고구마를 심근다고 하는데, 에? 손님을 불러놓고 저런 식으로 하면 되겠냐? 너희 아빠가? 응? 오늘 소고기하고 또 뭐지? 닭갈비를 사왔다 그러는데, 응? 맛있게 먹고 남는 것도 너 좀 줄게. 응? 알았어요? 닭갈비는 매워서 안 되고 소고기는 너를 주려고 사온 것 같아요. 알았어요. 맛있는 거 줄게.